우와, 방탄 내년 봄에 컴백한대. 야, 지금 하이브 난리야. 압수수색 당하고 방시혁 의장은 검찰에 고발당했대. 응? 왜? 2020년에 하이브가 상장했잖아. 상장은 증권거래소에서 누구나 회사 주식을 사서 투자할 수 있다는 뜻이야. 상장 전에는 소수의 투자자들만 할 수 있거든. 상장되면 투자도 더 많이 받고 회사 주식 가격도 올라가겠다. 응, 근데 상장 전에 회사의 주식을 일반인들에게 공개하는 기업 공개를 해야 해. 검찰에 따르면 방시혁 의장은 기존 투자자들한테 하이브가 기업 공개 계획이 없다고 속이고 특정 회사의 주식을 팔라고 한 거야. 투자자들은 그 말만 믿고 팔았는데 알고 보니 그 회사가 하이브 출신인 방 의장 측근이 관여한 회사였던 거야. 헉! 그럼 하이브 상장되고 주가가 올라서 그 회사가 돈을 벌었겠네? 응, 이 회사는 번 돈의 일부를 방시혁 의장한테 줬어. 수사기관은 방 의장이 4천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다고 보고 있어. 아, 하이브 되게 시끌시끌하네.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줘.